어느덧 한국에서 코로나 확진자가 나온 지 2년이 지났습니다. 많은 사람들이 코로나에 대한 두려움을 이기고 있으며 일상생활을 회복하기 위해 많이 노력하고 있습니다. 이번 코로나 사태는 많은 깨달음을 얻을 수 있었는데요, 환경 문제의 심각성에 대해서도 알려주었습니다. 코로나 바이러스가 박쥐 체내 바이러스 DNA와 96% 일치하다는 연구 결과가 나오면서 코로나가 박쥐로부터 전염이 시작된 것이라는 말이 거의 사실로 밝혀졌습니다. 인간과 떨어져 동굴에서 생활하는 박쥐의 몸속 바이러스가 인간에게 퍼지게 된 가장 큰 이유는 바로 환경의 변화입니다. 이렇게 우리가 해친 환경이 무섭게 돌변해 우리를 위협할 정도로 상황이 많이 악화되었는데요, 그럼에도 우리에게는 마지막 기회가 남아있습니다. 그 마지막 기회는 바로 우리 모두가 조금씩 일상생활을 변화시키는 것입니다. 실제로 환경을 위해 플라스틱 저감 및 재활용 캠페인에 참여한 건국대학교 재학생을 만나봤습니다.
제가 한 활동은 플라스틱 저감 및 재활용 캠페인 활동이었는데, 어떤 활동이냐면 일주일 동안 본인이 사용한 플라스틱 제품들을 모아가지고 분리수거를 하고 인증을 하는 그런 활동이었습니다. 처음 느꼈던 건 제가 생각보다 플라스틱 제품을 정말 많이 사용한다는 거였고요. 일주일 동안 기숙사에서 마셨던 음료수들을 모았는데 너무 많아서 당황했고, 두 번째로 느꼈던 거는 처음 안 사실이었는데 플라스틱 병마다 비닐로 된 껍질을 분리할 수 있도록 다 절취선이 있었는데 이걸 모르고 그냥 플라스틱에다가 바로바로 버렸고, 원래 이 분리를 할 때는 안에 내용물을 다 씻고 나서 비닐까지 제거를 하고 플라스틱 따로 비닐 따로 버려야 하는데 귀찮다고 분리를 안 하고 했던 자신을 반성하게 되었습니다.
환경 문제가 인간에게 위협을 끼칠 정도로 심각해진 만큼 우리 모두 조금씩 환경을 생각하며 생활해야 하는 시기입니다. 앞서 인터뷰해주신 학우분처럼 우리 모두 우리가 할 수 있는 조그마한 노력이라도 나서서 실천하는 모습이 필요한 때입니다. ABS 이유나입니다.